미국이 중국에 진다고요? 최근 미 국방부의 내부 워게임 시뮬레이션 결과가 유출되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뉴욕타임스가 입수한 미 국방부의 비밀 보고서 오버매치 브리프는 만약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고 미군이 개입할 경우 미국이 패배할 가능성이 높다는 충격적인 전망을 담고 있었습니다. 이 시뮬레이션이 예측한 미국의 결정적 약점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항공모함의 무력화입니다. 미 항공모함 전단이 대만 근처에 도착하기도 전에 중국의 공격으로 무력화됩니다. 심지어 제럴드 포드급 최신 항모조차 생존을 장담하기 어렵다는 분석입니다. 둘째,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극초음속 미사일입니다. 중국은 음속의 오 배 이상 속도를 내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최대 육백 기까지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는 기존 방어 체계로는 요격이 거의 불가능합니다. 셋째, 생산량과 새로운 전쟁 방식에 대한 취약성입니다. 무기의 질뿐만 아니라 중국은 효율적인 무기를 더 빠르고 저렴하게 대량 생산합니다. 또한 에이아이, 사이버전, 생화학전 등 새로운 방식의 공격에도 미군이 취약하다는 지적입니다. 하지만 이 보고서의 진짜 목적은 바로 경각심을 위한 보고서라는 점입니다. 물론 미국과 중국이 전면전을 벌이면 미국의 승리가 당연시됩니다. 하지만 이 시뮬레이션은 대만 인근 해상전이라는 국지전 시나리오에 한정됩니다. 따라서 이 보고서는 미군의 패배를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된 전쟁 양상에 대비해야 한다는 강력한 경고장으로 해석되어야 할 것입니다.